Anchoring에 대해서 한번 해보죠. Anchoring.
앵커.
자, 앵커는 우리말로 닻이라는 뜻이야.
네.
배가 바다에서 파도에 휩쓸려 가잖아, 가만히 있으면.
네. 네.
그럼 이 배를 한 곳에 고정을 시켜야 될 때 이 닻을 밑으로 내려.
네. 네. 네.
그럼 그 닻이 밑에 고정이 되면 파도가 일어나도 물살이 있어도 배가 한 곳에 그대로 고정되어 있지.
네. 네.
그걸 뭐라고 한다? 닻이라고 한다.
네.
닻이 곧 앵커야.
네.
그러면 이 닻을 내리는 걸 뭐라고 하냐면 닻 내리기.
음.
그걸 anchoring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우리 마음을 어느 한 곳에 고정시킬 수 있을까?
네.
예를 들어서 기분이 아주 좋은 상태에서 계속 이걸 만지는 걸 반복을 하면 우리 뇌는 그 무엇이든 반복하면 어떻게 되지?
네.
그것을 사실로 받아들이고 사실로 받아들인 것에 대해서는 믿음을 만들고 그 믿음에 통제당하는 착각의 챔피언이다라고 배웠어.
네. 통제당한다. 네.
그러면 내가 마음이 편안한 상태에서 계속 이걸 만지면 마음 편안한 거와 이게 뭐가 되지?
네.
연결되지.
네.
그걸 우리는 뭐라고 했어? 조건 형성이라고 했어.
네.
그럼 이 조건 형성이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 anchoring이 돼, 이 말이야.
아.
그러면 나중에
네.
여기에 뭐가 됐다는 거야? 편안한 마음이 고정됐다 이 말이야. 닻을 여기에 내렸다 이 말이야. 그래서 나중에는 이것만 만지면 어떻게 될까? 마음이 편안한 상태가 되지.
편안해진다.
이해가 되지?
네.
그럼 이 닻은 다른 말로 하면 뭘까? 아, 여기에 닻 내리기가 됐으니까 닻 내리기 된 거를 자극을 주면
네. 네.
이게 자극이다 말이야. 자극을 주면 나는 편안한 상태로 온다면 이건 어떤 기능을 하냐면 스위치 기능을 한다.
음. 아.
실내에 들어와서 스위치를 눌리면 불이 꺼지고 켜지고 한단 말이야.
네.
스위치를 눌리면 기계가 작동된단 말이야.
네.
그럼 그 스위치는 뭐냐면 눌림으로 인해서 그게 작동되지. Anchoring 된 그 상태에서 나는 여기에 뭐만 하면 스위치만 눌리면 나는 그 편안한 상태로 간다.
움직여.
음. 그러면 우리는 이 anchoring이 조건 형성이 다양하게 되어 있지 않을까?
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자고. 본인은 비가 오면 마음이 어때? 어떤 사람은 비가 오면 울적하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비가 오면 뭔가 기분이 서정적이 돼서 좋다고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비가 오면 걱정을 하는 사람이 있어.
네. 네. 네.
어떤 사람은 비가 오면 불안해하는 사람도 있어. 이건 왜 그럴까? 과거에 그러한 자신의 경험이 그 비라는 거하고 뭐 돼 있을까? 조건 형성, anchoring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비 오는 날 고생을 많이 한 사람은 비 오는 게 싫은 거야. 비 오는 날 아름다운 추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비가 오면 뭔가 그런 서정적인 분위기에 빠지겠지. 그리고 눈이 오면 또 어떨까? 어떤 사람은 눈이 오면 아주 즐거워하고 설레임을 느끼지. 근데 어떤 사람은 눈이 오면 갑자기 우울해져. 왜냐면 과거에 눈 오는 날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이 있었다든지, 눈 오는 날 사랑하는 가족을 잃었다든지, 그런 닻이 만약에 내려져 있다면 눈이라는 그 닻이 나를 우울하게 만들어버린다 이 말이에요. 그럼 우리 자신감이라는 거를 자신감이라는 걸 어떤 사람들은 높게 갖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낮게 갖고 있다 이 말이에요. 만약에 자신이 과거에 성공했던 경험이 있는데 그 성공했던 경험을 계속 회상을 하면서 떠올리면서 거기에 아주 최고의 그 감정이 올라왔을 때, 그건 자신감 넘치는 그런 감정이잖아. 그게 올라왔을 때 주먹을 쥐는 걸 계속 반복한다면 나중에 뭐나 주먹만 쥐면 나는 자신감이 올라오게 돼 있단 말이야. 왜? 그 과거의 기억이 불려 올라오거든. 주먹 쥐는 거는 결국 스위치를 누르는 것과 똑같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anchoring이라고 한다. Anchoring은 일관된, 일관된 정서적 반응을 일으키는 자극이라고 볼 수 있겠지.
네.
내가 이걸 교육하고 나서 어떤 사람은 이 anchoring을 자기 몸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다 걸어놓은 사람이 있어. 귀를 만지면 요래 좋은 게 떠오르도록 만들고, 턱을 고이면 어떤 상태를 되게 만들고, 팔짱을 끼면 어떻게 되게 하고, 팔꿈치를 만지면 특정 기억이 불려올라오게 하고.
오,
이건 훈련을 통해서 얼마든지 가능하거든. 파블로프의 개실험 이야기를 잘 알지?
네.
그거 뭐 하는 거야 전부 다? 조건 형성시키는 거 아니야?
맞죠.
종소리하고 뭐 음식하고 짝짓기 시켜주는 거잖아.
아,
그럼 anchoring은 다른 말로 어떻게 보면 짝짓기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자신감 넘치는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자신감 넘쳤던 계속 떠올리면서 팔짱을 계속 끼는 걸 반복해버리면 나중에 내가 자신감을 좀 높여야 될 상황에서 뭐만 하면 돼? 팔짱을 끼면 된다 이 말이야.
나도 공부할 때 나도 모르게 형성된 anchoring이 있어.
음,
뭐냐면 공부하면서 턱을 이렇게 나도 한, 이렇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고이면, 턱을 이렇게 손등으로 이렇게 고이고 있으면 뭔가 이상하게 몰입이 들어가.
음, 음, 음,
이게 뭐냐면 나도 모르게 과거에 몰입 들어갔던 공부했던 경험을 할 때 이렇게 했던 거예요. 나도 모르게.
음,
그래서 그 이후에 공부할 때 이렇게 손만 대면 이상하게 뭔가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이 잘 돼. 오, 이게 anchoring이잖아.
음,
그러면 앞으로 나는 이러한 어떤 습관을 갖고 싶어.
네,
이러한 내 태도를 갖고 싶어. 형성하고 싶어. 행동을 만들고 싶어. 한다면 뭐 하면 돼? Anchoring 하면 되잖아. Anchoring. 그 anchoring 실습을 이제 한번 해보자고. 자, 본인이 과거에 가장 성공했던 경험이 한 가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 올백 받았을 때 그 본인 기분이 어땠어?
네,
그래, 올백 받았을 때 아빠 반응은?
네.
제가 그거 딱 올백 맞은 거 알았을 때 아빠한테 문자 보냈는데 아빠가 안 믿어가지고 제가 그거 그, 그 시험지가 나왔는데 그, 그거 전부 다 찍어가지고요.
응. 어, 어,
보내주니까 그때 믿어서 <laughs> 이제 스마트폰 사줘 이렇게 말했는데 그래 알겠다고 이렇게 됐고.
어.
기억을 떠올리기만 해도 지금 어때?
오, 네,
좋아지지? 왜 그런지 알아? 나는 여기에서 존재하고 있지만 내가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는 순간 그 과거는 현재가 돼버려.
네, 네,
그 과거의 기억이 현재가 된다는 거는 그 과거의 기억을 불러오면서 현재의 나의 상태를 바꾸어버리는 힘을 갖고 있는 거야.
음,
그러면 그 올백 맞았던 그때 그 경험을 어디에다가 anchoring 걸고 싶어?
네. 왜요?
특정 어떤 신체 부위에 그런 훈련을 한번 해보자고.
네,
어디든 관계없어요. 그래서 뭐 손깍지를 끼는 걸 하든지 손등을 비비는 걸 하든지 발꿈치를 만져하든지 음, 이렇게 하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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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렇게 하면 그때 그 상태가 불려 올라오도록.
네.
음, 자, 그러면 눈을 한번 감아볼까? 호흡 크게 세 번만 해보세요.
했어요.
자, 과거에 초등학교 육 학년 때로 돌아갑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초등학교 육 학년 때로 갔어요. 하나, 둘, 셋. 자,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시험을 쳤습니다. 그때가 계절이 언젠가요? 겨울. 어, 무슨 시험이었죠? 여러 과목 시험을 치고 있었네?
네,
음, 그러면 그 시험 치는 그 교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교실이 어떻는지, 친구들의 표정은 어떻는지. 음, 그때 앞에 감독관은 담임 선생님이었겠네?
네,
음, 그래서 담임 선생님 문제를 쭉 나눠주셨는가?
맞아요.
음, 나눠주시고 본인이 이제 문제를 푸는데 어느 과목부터 풀었을까? 그 과목 순서는 잘 몰라도 하여튼 여러 과목을 쳤다.
네.
쳤는데 막히는 게 하나도 없었어?
네.
와, 전부 다, 다 아는 문제가 나왔네.
맞아요.
이야, 그 시험을 치는 과정에서 하나하나 문제를 맞출 때마다 기분이 어떻는데, 지금? 지금 기분이 너무 좋네.
네.
와, 그래서 벌써 시험 치면서 내가, 와, 이거 올백 맞았다라는 그 느낌을 가질 수 있었네.
네. 네.
와, 기분이 너무 좋다.
어,
와, 그 기분 좋아. 이제 그 올백 맞았을 때, 와, 나는 대단한 사람 아닌가?
네. 그러니까요.
대단한 유능감, 자신감 꽉 채워지네. 와, 나 정말 가치 있는 사람이고 능력 있는 사람이고 멋있는 사람이야. 와, 거기다가 내가 이거 올백 맞았으니까 아빠도 엄청 기뻐하시고 엄마도 엄청 기뻐하실 것 같고 동생도 부러워할 것 같고 친구들도 전부 다 와, 대단하다고 칭찬해 줄 것 같아.
네. 네.
그래서 아빠가 또 잘했다고, 와, 그때 당시에 말이야,
네.
비싼 핸드폰, 휴대폰까지 선물로 주셨네.
와.
와, 최고의 최고의 경험이야. 자, 그렇게 내가 올백을 맞고 모든 사람이 나의 올백에 대해서 부러워하고 칭찬하고 격려할 때 나는 자신감이 넘치고 자존감이 아주 높아지고 유능감도 아주 높아졌어.
네.
이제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사람일 것 같아. 나는 무엇이든 도전하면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신감이 꽉 채워졌어. 자, 꽉 채워질 때 자기 손, 손을 만져보세요. 예, 손을, 손을 계속 만집니다. 손을 계속 만집니다. 내 그 자신감 높은 상태, 유능감이 높은 상태, 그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 상태, 그걸 느낄 때 손, 손을 계속 만집니다. 손을 계속 만집니다. 손을 계속 만지세요. 좋습니다. 이제 손을 만지는 걸 그만두고 이제 눈을 떠도 됩니다.
우와.
요게 이제 anchoring이다 이 말이야. 근데 이걸 우리 한 번 했잖아.
네.
이걸 여러 번 반복시키는 거야. 그러면 우리 뇌가 가진 별명이 뭐였지?
착각이지.
착각의 챔피언이잖아. 이건 사실은 지나간 건데, 지나간 기억을 어디에서 불러왔어? 지금 현재에서 불러왔잖아.
네.
그럼 지나간 기억이지만 현재에서 떠올려가지고 그걸 느껴버렸으니까 그 기억은 현재야 과거야?
네. 현재.
현재야. 과거 기억이지만 나는 현재 재경험을 하고 있는 거야. 재경험. 그럼 재경험이라는 것도 경험과 똑같은 뇌의 신경회로를 활성화시키고 물질을 분비시키고 있으니까 나의 상태가 지금 뭐 자신감 넘치는 상태로 바뀌어버렸다.
네.
근데 더 중요한 건 현재 바뀐 이후에 뭐를, 뭐를 걸었어?
손 만지는 앵커, 요 만지는 거는 앵커고, 요걸 만졌을 때 나의 자신감 넘치는 상태하고 연결돼서 작동되는, 조건 형성되는 그 자체를 뭐라고 한다? anchoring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미 여기에 뭐가 됐다? 이제 anchoring 됐다 이 말이야.
오.
이걸 여러 번 반복해버리면 혼자서 나중에 이제 연습을 많이 하란 말이야. 네. 그러면 나는 이제 이것만 만지고 있어도 뭔가 올백 상태가 되는 거지. 올백 상태. 그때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격려를 해주고 칭찬해주고 부러워하고 나는 하, 내가 최고가 된 것 같은 어떤 충만함, 자신감, 유능감이 느끼는 그 상태를 요것만 만져도 올라온다 이 말이야. 이 그 만지는 상태는 내가 우울할 수 있을까? 없지. 스트레스 받을 수 있어? 없어. 무기력? 없어. 공황장애도 없어. 모든 나쁜 것들은 사라져 버린다. 왜? 우리 뇌는 한순간에 한 가지밖에 초점을 못 맞춰. 내가 한순간에 한 가지밖에 초점을 못 맞추니까 네. 이거를 계속 반복해 버리니까 네. 이거 anchoring이 작동되어 버리니까 나는 뭐 자신감 넘치는 충만한 상태를 계속 느껴버리면 지금 여기에서 나는 또 뭐 신경회로와 물질이 분비됐으니까 네. 이게 다시 지금 현재의 나의 이 경험, 제 경험은 또 다른 뭐가 돼? 기억이 되지. 지금 이 순간은 모든 게 과거로 흘러가고 있어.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이것도 말이 끝나는 순간 전부 다 뭐 돼? 과거로 가잖아. 그럼 지금 여기에서 과거 기억이었던 미래 기억이었던 이걸 생생하게 느껴버리면 이 모든 것은 나의 상태를 바꾸고 바뀐 이 상태는 또다시 과거의 기억으로 계속 축적된다. 그것이 나의 존재와 정체성을 만든다. 대단하지.
네.
그러면 이거 금방 하나 했는데 내가 팔짱을 낄 수도 있잖아.
네.
그럼 또 다른 경험 한 가지를 가지고 또 팔짱을 낄 수도 있는 거야. 네. 그래서 내가 공부에 아주 몰입했던 그 순간을 또 하나 떠올려가 계속 반복적으로 최고의 정점에 다다를 때 팔짱을 껴야 돼.
네.
팔짱을 끼는 거. 음, 또 뭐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 예를 들어서 뭐 귀를 만질 때 어떤 상태가 된다든지. 음. 만약에 내가 호흡 훈련이나 이완 훈련을 쫙 해가지고 아주 편안한 릴렉스한 상태가 됐을 때 귀를 만지잖아.
네.
그러면 그때의 그 편안하고 안정된 그 상태가 그대로 불려올라와 버려.
음.
우리 뇌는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얼마든지 활용이 가능하다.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원하는 것을 이룰 수도 있고,
네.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 원하지 않는 그것을 피할 수도 있다. 어디에 답이 있어?
네.
뇌에 답이 있다. 우리의 뇌에. 이게 anchoring이야.